서귀포시의 한 오름이 심하게 훼손된 현장이 자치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오름 일대 사유지에서 중장비를 이용해 오름 원형을 훼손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문제는 이런 산지관리법 위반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다는 건데요. 해마다 제주에서만 50건가량 적발되고 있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남원읍의 한 오름입니다. 오름 한쪽이 완전히 파헤쳐져 있습니다. 지난 1월부터 60대 토지주가 관계기관의 허가 없이 중장비를 동원해 공사를 진행한 겁니다. 2년 전 촬영된 오름 상태와 비교하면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자치경찰 수사 결과 훼손된 면적은 감귤밭 인근 오름 사유지 임야 17,000여 제곱미터 가운데 25%가량인 4,200여 제곱미터나 됩니다. 나무를 잘라내고 흙을 쌓아 길이가 70m나 되는 석축까지 쌓았습니다. 오름 능선을 깎아내 최고 3m 높이의 석축을 쌓으면서 오름의 원형이 훼손된 상황입니다. 토지주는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산책로를 만들고 농경지 흙 유실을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공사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작은 돌로 쌓여가 있어가지고 비가 오면 유실되고 이게 동네 사람들요 운동한다 하길래 그러면 대문도 안 달고 개방해줄게.
제주자치경찰단은 이 60대 토지주를 산지관리법 위반 등의 혐의로 불구속 입건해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또 이 오름에서 나무 10여 그루를 자른 혐의로 50대도 함께 적발했습니다. 이처럼 최근 3년간 제주에서 발생한 산지관리법 위반 건수는 해마다 50건가량이나 돼 좀처럼 줄지 않고 있습니다.
접한 필지인 임야에 대해서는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무단으로 형질 변경한 사안이 그 법에 저촉되는 사항입니다. 만약에 산속 중산간이라든지 깊속이 있으면 저희가 적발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제주 지역 360여 곳의 오름 가운데 절반 이상인 200여 곳이 사유지입니다. 이미 일부 사유지 오름들은 농경지 확보 등 각종 개발의 압력에 노출돼 제도 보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